안녕하세요, 최원규입니다. 자, 오늘은 일구일삼 송정역 시장에 와 있습니다. 아, 이쪽에 지금 국수집이 보이는데요. 여기 사장님은 조각가이시고 또 사모님은 화가이십니다. 우리 주먹밥도 예술을 빚어내듯 맛있는 주먹밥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장님이 주문 좀 할게요.
네, 뭐로 드시겠습니까?
아, 여기 이거 랜덤 주먹밥, 불고기, 매운 김치 주먹밥, 전복 주먹, 아, 주먹밥이 많습니다. 자, 맛을 좀 볼 수 있게 좀 다양하게 좀 준비해 주십시오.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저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건 아마 사장님 작품이신 것 같고요. 이거는 우리 사모님 작품인 것 같습니다.
주문한 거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전복주먹밥입니다.
전복 주먹밥.
예.
네네네.
그리고 이거는 불고기 주먹밥입니다.
네.
예, 불고기를 이렇게 볶아가지고 안에 넣고 같이 이렇게 뭉쳐서 주먹밥 만든 거고요.
불고기 주먹밥. 음. 아, 그래요? 네.
이거는 매운 김치 볶음 주먹밥이에요. 예, 음, 그래서, 예, 예, 예,
아, 이 안에 이제 그 김치를 볶아서. 네네네. 정말 깻잎이 아주 앙증맞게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음. 옛날에 소풍 갈 때 우리 어머님들이 주먹밥 만드신 거하고 맛이 비슷합니다. 그 위에 전복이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아, 예.
예, 이거 국물 같이 멸치 육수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음. 야, 사장님.
네.
역시 그 예술을 하시는 그 분이시라 맛도 모양도 굉장히 그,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스스로 개발하신 거예요, 이거?
네,
국수집의 역사가 좀 되는 것 같은데 얼마나 개업하신 지가?
네. 음, 육 년 차예요.
육 년째.
예. 여기 송정역 시장, 일구일삼 송정역 시장을 새롭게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렇게 오픈을 하면서 같이 들어와서 어, 국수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굉장히 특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깻잎이 입안을 아주, 아주 깔끔하게 주네요.
네. 예.
아, 좋네요. 여기는 주로 이제 그 오시는 분들이 주로 학생들?
젊은 층들이 주로 많이 오고 이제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옵니다.
음. 아.
아이들 손잡고 <laughs> 이렇게 오는 가족 단위 손님들도 많고요.
음. 예. 전복 주먹밥은 옛날에 그 우리 어머니들이 만들어 주신 주먹밥하고 맛이 비슷하네요.
네. 예. 아, 예.
예. 아, 진짜. 여기다 전복을 딱 올려서, 음.
음, 국수집이니까 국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제가 매생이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매생이 국수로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야, 한번 드셔보세요. 음,
김치도 맛있네.
어떻습니까, 매생이 국수?
맛있습니다.
괜찮죠?
네, 아주.
제가 매생이 국수를, 매생이를 좋아하니까 국수하고 어떻게 접목을 시켜볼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음, 예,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거 메뉴로 해서 팔아도 되겠구나 해서 하게 됐어요.
예.
너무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유부초밥 먹어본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요?
진짜.
맞아요. 유부초밥 먹어본 중에서 최고래요.
네, 저희 그 조금 소스가 달라요. 네,
오늘 일구일삼 송정역 시장 국수집에서 광주 주먹밥 제 네 번째 투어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 광주를 대표하는 음식 주먹밥 많이 사랑해주세요.